천무 다연장 로켓을 300대나 도입한 폴란드가 이 정도 화력으론 만족하지 못하겠다며 충격적인 추가 계약 소식을 발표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계약은 선을 넘었다며 폴란드 내 한국 무기 반대파들까지 이럴 거면 차라리 한국 무기를 더 사라고 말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폴란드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지 자세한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9월 8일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특별한 영상을 올려 화제가 됐었습니다. homar-k라는 새 이름을 받아 폴란드에 향하게 된 K239 천무 다연장 로켓이 생산되고 폴란드로 향하는 과정과 실사격 훈련까지 homar-k 탄생의 모든 과정을 한편에 담은 영상이었는데요. 지난 5월 16일 천무 발사대와 통합 작업을 진행할 폴란드제 군용 트럭 옐츠 세대가 전남 광양항구에 도착했습니다. 지난 2022년 10월 19일 K239 천무 288문을 도입하는 계약을 체결한 폴란드는 차체와 발사 시스템은 자국제를 사용하기로 결정했었고, 제조사인 한국에서 먼저 시스템 통합 가이드를 제공하기 위해 옐츠 트럭 세대가 한국으로 보내진 것이었는데요. 창원에 위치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공장에 도착한 옐츠는 우리 기술자들의 손으로 천무 발사대와의 결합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7월 통합 작업을 마친 homar-k 한 대가 폴란드로 향하는 화물선에 실렸는데요. 8월에 진행되는 폴란드 열병식에 참여시키기 위한 폴란드 측의 요청에 의해 계획보다 일찍 전달한 것이었죠. 한국에 남은 나머지 두 대의 homar-k 역시 통합 작업을 완료하고 주행 테스트를 진행했으며, 이후 교육을 위해 한국을 방문한 폴란드 포병 병사들이 참여한 가운데 실사격 테스트를 실시했습니다. 대한민국과 폴란드가 힘을 합친 새로운 무기가 탄생하는 순간이었죠. 이번 테스트에서 사격한 로켓은 천무의 주력 탄약인 239mm 유도로켓이었는데요. 한 블록당 6발 총 12발을 장전할 수 있으며 단일 고폭탄두와 분산탄두 두 가지 종류의 탄두를 가지고 있죠. 현재 239mm 유도로켓의 최대 사거리는 80km인데요. 여기에 램제트 추진 기술을 적용하여 사정거리를 현재의 3배, 200km 이상으로 늘린 사거리 연장형 유도로켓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개발이 완료된다면 천무의 유효살상 반경이 지금의 9배로 늘어날 것으로 기대받고 있습니다. 239mm 유도로켓뿐만 아니라 폴란드 군인들이 직접 KTSSM으로 보이는 로켓을 장전하는 모습도 공개되었는데요. 한국판 에이태킴스라고 불리는 사거리 180에서 300km의 전술지대지 유도무기를 폴란드판 천무에서도 운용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처럼 강력한 천무가 폴란드에 도착해 폴란드 육군의 가장 강력한 화력으로 자리 잡았다는 소식에 나토에서는 박수를, 벨라루스와 러시아에서는 비난을 보냈는데요. 그런데 폴란드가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이번엔 나토에서도 기겁할 만한 추가 계약을 발표해 유럽을 한바탕 뒤집어 놓았습니다. 이번 MSPO 2023에서 폴란드 두다 대통령은 국방 예산을 전체 GDP의 4%, 총 43조 원으로 대폭 인상할 계획이라고 밝혔었는데요. 이 막대한 총알을 들고 무엇을 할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었는데, 지난 9월 11일 폴란드 국방부에서 중대 발표를 진행했습니다. 바로 미국의 다연장 로켓 하이마스 486대를 도입하는 계약을 체결한 것입니다. 과거 폴란드에서 하이마스 500문을 도입하겠다고 선언한 적이 있었으나 이는 미군이 보유한 전체 물량보다 많은 수량이고 제조사인 록히드 마틴에서 밀려드는 주문의 하이마스 공급에 난색을 표하자 천무 도입으로 돌아서며 무산된 사업인 줄 알았었는데요. MSPO가 끝난 바로 다음 주 월요일 하이마스 500문 도입 계약을 그대로 체결하겠다고 발표하며 구입 계약서에 서명하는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마리우스 부와슈차크 국방장관은 100억 달러 규모의 초대형 계약으로 2025년까지 총 486대를 도입하기로 결정했는데요. 발사대만 도입했었던 천무와 마찬가지로 하이마스 역시 발사대와 탄약만 도입하고 옐츠 트럭과 결합하여 homar-k와 구별하기 위해 호마르 A라는 이름으로 재탄생하게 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된다면 폴란드가 보유하는 다연장 로켓이 homar-k 288대에 호마르 A 486대를 합쳐 무려 774대가 된다는 건데요. 냉전 시절 소련의 막강한 기갑 웨이브를 저지하기 위해 서독에 대량으로 배치됐었던 M270 다연장 로켓을 훌쩍 뛰어넘는 규모의 화력이 폴란드에 배치된다는 것으로 폴란드 내부에서도 이건 너무 과한 게 아니냐는 말이 나오고 있을 정도입니다. 이렇게 폴란드가 마치 뭔가에 쫓기듯 하이마스 도입을 결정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난 9월 8일 폴란드군 관계자의 발언을 살펴보면 그 이유를 짐작해 볼 수 있는데요. 폴란드군의 총참모장인 라이문드 안제이착 장군은 카르파츠에서 열린 경제포럼에서 연간 GDP 5%의 국방비와 30만 명의 군대로도 충분하지 않다고 주장했는데요. 라이문드 장군은 러시아는 영원한 전쟁 상태에 있으며 폴란드를 겨냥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를 잃게 된다면 그 다음은 벨라루스를 잃게 됩니다. 그리고 목표는 폴란드가 될 것입니다라며 우크라이나가 전쟁에서 패배한다면 마주하게 될 결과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1년 7개월 동안 지속되고 있는 우크라이나 전쟁이 어느 한쪽이 크게 밀리지도 밀지도 못하는 대치 상태가 유지되고 있자 전쟁에 서서히 관심을 잃기 시작한 서방과 폴란드 여론에 대한 경고였는데요. 현재 서방에서 전투기와 추가적인 군사 지원을 약속하며 조금만 버틴다면 우크라이나의 반격의 기회가 찾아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지만 우크라이나의 인적 자원이 한계에 도달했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우크라이나에서는 우려했던 병역 기피 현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지난 8월 24일 영국 BBC는 우크라이나 청년들이 더 이상 전쟁터에 가고 싶지 않아 한다는 기사를 보도했는데요. 아무리 많은 장비와 탄약이 있어도 결국 그것을 쓰기 위해선 사람이 필요하기에 우크라이나 당국에서도 병력을 채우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지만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지속되는 전쟁에 우크라이나인들 전체가 지친 상황인데요. 전쟁터에 나가서 목숨을 잃을 수 있다는 공포에 병역 자체를 회피하는 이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미 수천 명이 우크라이나를 떠났으며 어떤 이들은 뇌물을 써서라도 징집을 피하려 하고 있죠. 전쟁터에서 복귀한 우크라 군인들은 PTSD에 시달리고 있지만 이를 치료하기 위해 투입할 자원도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는 러시아 역시 마찬가지인 상황이지만 여기에서 국가 규모의 차이가 드러나고 있는데요.
전쟁이 터지기 전인 2021년 기준 우크라이나의 인구는 4,379만 명으로 우리나라보다 적은 수준이지만 같은 해 기준 러시아의 인구는 약 1억 4,340만 명으로 우크라이나보다 무려 1억 명이나 더 인구가 많습니다. 3배나 되는 인구수 차이는 결국 동원할 수 있는 병력의 차이로 이어지며 서방의 무기 지원이 계속된다 하더라도 결국 전쟁이 끝까지 간다면 러시아가 이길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우크라이나군 수뇌부에서 비리 문제가 터져나오며 지휘 시스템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에 폴란드에서도 우크라이나가 정말로 패배할 경우를 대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며 이번 하이마스 500대 도입을 강행하는 결정이 내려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급하다고 하지만 아니 오히려 급한 상황이기에 하이마스 500대 도입은 말도 안 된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기도 한데요. 소식을 들은 폴란드 네티즌들은 날선 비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800대나 되는 다연장 로켓이 필요한 이유를 누가 말해줄 수 있나요? 천무를 대신 구입했더라면 기술 이전과 탄약 생산의 기회가 더 많았을 겁니다. 폴란드 네티즌들은 현재 폴란드군의 규모로는 하이마스 500대와 천무 300대를 합쳐 거의 800대나 되는 다연장 로켓을 운용할 병력과 여력이 없다고 지적했는데요. 일부 네티즌들은 병력 문제와 군사 기술 자립을 위해 하이마스가 아닌 천무를 추가 주문해야 했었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K239가 하이마스보다 우수합니다. 하이마스는 미국의 파병을 위해 공중 수송할 수 있도록 경량화 설계되었기에 K239는 하이마스의 2배에 달하는 로켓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국의 기술 협력을 통한 공동개발로 우리의 요구 사항에 맞게 조정된 미사일을 획득하여 미국의 통제에서 벗어나 국제 무기 시장에서 독립적인 역할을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미국이나 이스라엘의 거래는 우리의 산업을 통제하고 우리의 국가 이익에 반하는 행위입니다. 폴란드 네티즌의 언급대로 K239 천무는 하이마스의 정확히 2배에 달하는 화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는 하이마스 대비 절반의 수량과 절반의 운용 인력만 있으면 같은 화력을 뿜어낼 수 있다는 걸 의미하죠. 게다가 해외 파병이 잦은 미군과 달리 폴란드에서는 다연장 로켓을 항공 수송할 필요성도 전혀 없기 때문에 폴란드군의 상황에서는 하이마스보다 천무가 더 적합한 무기체계라는 사실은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 무기의 높은 자동화 수준은 다른 서방 무기들에 비해 적은 인력으로도 운용하는 게 가능한데요. K2, K9의 자동 장전 시스템을 통한 승무원 감축은 폴란드의 선택에 큰 영향을 미쳤었습니다. 그랬던 폴란드가 이제 와서 2배나 되는 승무원이 필요한 하이마스를 도입하겠다고 하니 한국 무기를 반대했던 폴란드 반대파들의 입장에서도 어안이 벙벙한 상황입니다. 또한 폴란드 언론에서는 이번 하이마스 도입으로 미국으로부터 미사일 기술을 이전받을 수 있으리라고 기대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폴란드의 기대가 헛된 기대라는 걸 우리나라만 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미국과 더 깊은 동맹관계이며 미국 무기를 가장 많이 구매했었던 우리나라조차 미국에서 기술 이전을 거부당하며 무기 개발에서 수없이 좌절을 겪고 결국 자체 개발을 통해 문제를 극복해왔었습니다.
KF-21 개발 사업에서 미국이 핵심 기술 이전을 거부하며 전투기 개발 사업 자체가 파토날 뻔하기도 했었죠. 폴란드에서 막연히 많이 사주면 기술을 이전해 줄 거라 기대하는 건 미국의 기술 폐쇄성을 얕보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록히드 마틴에서도 하이마스 공급이 어렵다고 밝히며 폴란드에서 원하는 물량을 제때 공급해줄 수 있는지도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반면 한국은 한국 무기를 대량으로 도입한 폴란드를 위해 폴란드 한국화 준비를 척척 해나가고 있는데요. 한국 무기에 한국 탄약을 공급하기 위해 풍산에서 현지 탄약 공장 건설을 추진하고 있으며 올 상반기부터 공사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한화에서도 폴란드 현지에서 homar-k를 건설하기 위한 MOU를 체결했습니다. 기다리기만 한다면 폴란드의 한국 무기와 탄약이 끝없이 공급될 예정이죠. 폴란드 입장에서야 마음이 급할 만도 하지만 이번 결정은 조금 섣불렀다는 생각이 들지 않을 수 없는데요. 이번 계약이 실제 구매 계약은 아닌 만큼 조금만 더 한국을 믿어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